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개조맵 캐릭터 바로 블리치에 등장하는 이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치고, 쿠로사키 이치고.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치고가 그렇게 사기가 되진 않았거든요. 근데 뭐 제목을 뭐 통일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개사기라고 하는데 그렇게 사기는 아니고, 근데 뭐 점치고잖아요. 점치고니까 한번 야물딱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우선 상대 길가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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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빡세다. 길가메시 너무 빡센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이거. 맞다 있다. 길가. 아, 잠깐만, 도망가. 이거 컨트롤 가. 아이 씨발, 왜 따요? 독댐 왜 따이는 거야? 길가 너무 빡센데? 자, 우선 바뀐 점 알려드릴게요. 자, 힘이 오만큼 증가했고, 그리고 이 C스킬 데미지가 이백입니다. 스턴 일 점 오 초. 그래가지고 놀포처나 큰 거미는 한 방에 먹을 수 있게 됐죠. 이런 거 먹어주면서, 그래서 샘전이 살짝 더 좋아졌다고 볼 수 있죠. 원래는 이거 한 방에 안 뜨거든요. 이 뒤가 문제야. 이 뒤가. 이 친구 범위 더 넓어가지고 뺏기가 힘들어요. 이런 거 한 마리씩 먹어주면서 상대 벌써 구 레벨. 아, 살짝 어지러워. 그은 있고요. 그은으로 이제 들어가서 먹겠죠? 시간이, 시간이 스피드, 스피드 빨리 가가지고 십 레벨 딱 떴어요. 그러면 저거 킬 따주면서 킬까지 따줍니다. 일단 일단 좋아요. 빠르게 십 레벨 딱 내가지고 킬을 따긴 했는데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그렇게 많이 먹진 못했어. 눈 털어주면서 여기다 한번 질러 놓읍시다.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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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상대도 십육 레벨이 아니라서 이게 한 방이 아니거든요, 아직. 이패가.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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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좋아, 좋아. 이거 딱 먹어주면서 가는 척하면서 먹어주고. 상대 십육 레벨. 여기부터 딱 조심해야 돼.
Can I help you?
최대한 견제를 좀 잘해야죠. 이것도 다 잘라주면서. 그래도 초반에 민첩이 높기 때문에 이치고가 잘 썰어요. 얘가 잘 썰 수가 있어요. 보라 터져라. 아, 터졌네. 십팔 레벨. 이제 길가 이십 뜨는 순간부터 이제 힘들어지는데, 길가는 이렇게 이치고가 좀 자르더라도 짤이 남기 때문에 이런 거 먹으면서 Q 지르면은 금방 이십 레벨이 떠요.
Take your time. Look around.
최대한 잘라줍시다. 최대한 견제가 생명이야. 이십 레벨이 떴죠? 그래서 눈치를 잘 봐야 돼요. 제 마네콜 좀 기다리면서 <clears throat> 상대가 개오바 에노바 쓸 때 탕탕탕탕 바로 또 견제.
Can I help you?
이렇게 하면서 레벨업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삼십 레벨까지 만들어야 돼. 아, 뭐야 몹사. 이거는 근데 질 수밖에 없었다. 에누마 엘리쉬. 자, 이제 작전을 바꿔야 돼. 상대는 어차피 개오바 먹을 건데 그거를 이제 삼십 레벨 딱 내줘가지고 견제를 최대한 해야 돼요. 상대를 죽이면은 뭐 더 좋겠지만.
Can I help you?
자, 눈이 없죠?
Hello?
눈이 없는 걸 잘 이용해야 돼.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줍시다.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임패전에서 내가 너무 잘하긴 했어. 아, 해로 걸렸네. 아, 눈 없었는데. 아, 근데 상대가 그렇게 솔직히 저, 저것만 먹을 정도면은 이거는, 이거는 오히려 이득이야. 저거 많이 먹어봤자 만 오천 원인가 먹었는데 <clears throat> 이러면 이, 오히려 이득 같아요, 저는. 원래는 한 사, 오만 원 먹을 수 있던 거 조금밖에 못 먹었으니까. 제가 못 뺏었더라도 상대를 조금 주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자, 상대 오죠. 해루석. 이거는 그냥 먹겠고 바로 도망갑시다. 괜히 이거 해루석 박다가 이제 쇠사슬 걸리면은 골치 아파지니까 <clears throat> 그냥 도망가줄 때는 도망가줘야 돼. 자, 여기서 쇠사슬을 미리 걸린, 걸립니다. 미리 걸리는 게 좋죠. 그래야 이제 폭주 때 먹으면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전용템 보시면은 방어력 이백오십, 민첩성 백오십 증가하고 공격 시 십 퍼센트 확률로 크리티컬 데미지를 줍니다. 어, 이거 좋죠? 자, 벌써 칭호까지 땄어요. 운영이 지금 빈틈이 없이 깔끔하게 진행돼가지고. 와, 근데 이거 아머가 뭐 삼백이야 벌써. 거의 뭐 방패, 방패 두 개 깐급인데? 방패 하나에 미스리 방패 하나? 그런데 위장일 수도 있으니까. 아, 까비. 해도 더 걸렸네. 이번에도 한 삼만 원? 삼만 원 정도 먹, 먹었나? 이제 칭호도 있겠다. 자, 오는 순간 미리 갖춥시다. 쇠사슬 걸릴 뻔했죠 방금? 오면은 이제 웨코문드에서 이제 궁 쓸려 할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먹어주고 쇠사슬을 미리 걸려줍시다. 상대가 나 보이면 쇠사슬 걸 텐데. 그렇죠? 이렇게 미리 걸린 이유는 이제 폭주가 또 찼기 때문에 자, 쇠사슬만 없어도 그냥 길가는 뭐 별로 안 아프거든. 일부러 앞에서 좀 깔짝대면서 쇠사슬로 일 킬 주고 이거 위장인가? 오케이, 무난하게 먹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 이치고는. 쇠사슬 한 번이라도 걸리면은 친구도 안 먹고 바로 다이렉트로 킬 따이기 때문에
Can I help you?
전용템이 좋긴 하거든요? 근데 체력을 올려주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금메달 하나 정도는 까줘야 됩니다. 자, 상대가 지금 급해졌죠? 오, 이거 크리티컬 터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약간 미노타우루스 도끼 그런 느낌? 상대가 이제 개오바로 부작을 가기 시작할 거예요.
Can I help you?
어차피 킬로 못 가는데 <clears throat> 킬로 못 가는데 이치고랑 부호정 갈 생각하면 안 되지. 그렇게 되면은 이제 빠르게 부작을 가서 조금이라도 이치고 데미지가 낮을 때 승산을 높이려는 건데, 아 뭐야, Q 안 나갔는데? 얘가 찐이어라. 지금 부작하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찐인가? 부작 한 번에 이렇게 잘 돼. 어, 근데 얘가 찐이네. 나이스. 부작이 안 됐죠 이러면. 개이득이에요 이거. 자, 끝나기 전에 검을 한번 쓸어 갑시다. 양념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 이런 식으로 먹어주고, 이렇게 되면은 개오바 어차피 한 번 더 빼야 돼요, 부작하려면.
Take your time. Look around.
그러면 이제 보스를 한 마리 더 먹어도 된다는 소리지. <clears throat> 그리고 폭주 빼는 것도 중요한데 방금 왼쪽에서 켰으면은 안 돼요. 얘는 한 마리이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보스라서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폭주로는 총 세 마리를 먹을 수 있으니까 오른쪽부터 잡아야 이제 세 마리가 성립됩니다. 이거부터 잡았으면은 두 마리 먹고 끝이야. 왼쪽은 젠이 안 되니까. 이런 것까지 계산하면서 폭주를 써줍니다. 올스탯은 뭐 올려줄 필요가 없죠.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어차피 지금 길가가, 어 뭐야 이거 개뿔땀지네. 부작을 해주고 있는데 이거 어차피 한 방에 못 녹이거든. 길가 데미지가 그렇게 높, 높은 거 아니라서 천육백 댐? <clears throat> 자, 이제 폭주까지 차면은 제가 가면 돼요. 우리가 해줄 일은 딱 하나. 이거 개오바로 장 못하게 조금 막아주는 거.
분신만 있어도 어차피 길 가도 부착하기 애매하거든. 여기서 이제는 마네를 빼면 안 됩니다. 벌써 사천 뎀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눈치 싸움. 그리고 지금 찐이, 찐이 누군지 모르잖아. 여기서 괜히 갔다가 막 백 어택이라도 맞으면은 골치 아파지는 거야. 이럴 때는 그냥 전령템을 파가라. 얘 전령템 필요 없거든 솔직히. 탕탕탕 이런 식으로. 상대가 에누마까지 갈겼지만 피가 살짝 애매해져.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물론 방금 그냥 평타 쳐도 이겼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개조맵 이치고 보여드렸는데 솔직히 많이 상향되진 않았어요. 이치고는 이치고다. 다만 점치고였을 뿐이다.